안녕하세요, 소랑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신캐릭터 바다의 이스킨데룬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이스킨데룬입니다. 어, 일러스트는요, 뭐 워낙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 근데 이것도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리본 때문에. <laughs> 근데 뭐 어쨌든 캐릭터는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 파트 투를 해보신 분들은 네리사라고 기억을 하실 텐데, 그 밍밍 데리고 다니는 그 네리사가 지금 창세기전 투에서는 이렇게 바다의 이스킨데룬이라는 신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는 실제로 스토리상으로는 빨리 죽어버려서 창세기전 투에는 등장을 하지 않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 파트 투에 나오는 네리사를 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으로 보여요. 고유 패시브부터 보겠습니다. 청해의 의지. 게임 시작 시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청해의 가호 효과를 얻습니다. 응축된 의지 효과 종료 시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하고 청해의 가호 효과를 얻습니다. 뭐 간단하게 가호랑 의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가호는요, 일단은 보호막인데 요게 해제가 되면 의지로 바뀝니다. 그 의지는 이제 이동력 증가, 공격력 증가, 그리고 또 이제 스킬 사용 시 이제 대상을 찍어서 하지 않으면 추가로 공격하거나 스킬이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요 의지가 한 턴짜리인데 요게 끝나고 나면 다시 가호 보호막을 얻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마 연약한 여자를 공격하진 않겠죠?
네, 보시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 보호막이 있습니다. 가호 보호막이 생기고요. 요 보호막을 제가 이 서지 스피어를 통해서 일단은 해제를 하겠습니다.
밍밍, 이제 우리 차례야.
이렇게 해서 보호막이 해제가 되면은 이렇게 다른 걸로 바뀌어요.
모두가 무사하길.
어, 의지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이동력과 공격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사용 시 적이나 설치물을 대상으로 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대상이 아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세컨을 주고요.
모두가 무사하길. 밍밍, 이제 우리 차례야.
이런 연창 같은 거 있잖아요. 이 연창이 그 대상을 찍는 게 아니고 방향을 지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재공격이 뜹니다.
밍밍, 이제 우리 차례야.
요렇게. 네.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방금 전에 있었던 그 의지가 이제 한 턴짜리이기 때문에 끝나면서 자동으로 다시 가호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대상이 아니기만 하면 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징벌의 갑옷, 예, 요런 거나 아니면은 뭐 질풍격 이런 거 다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가호는 예, 해제가 가능한 보호막이고 의지는 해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아토믹을 맞게 되면 가호는 해지가 됩니다. 그리고 의지는 생겨요. 그러니까 가호는 아토믹에 의해서 해지가 되고, 해지가 됐으니까 의지는 생깁니다. 근데 그 의지가 이제 해제가 될 때 아토믹 때문에 이제 버프 획득이 안 되잖아요. 그 버프 획득이 안 되니까 가호가 안 생깁니다. 그럼 가호가 안 생기면 그 다음에는 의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예, 가호가 해지가 돼야 의지가 생기는 거니까. 그래서 아토믹을 한 대 맞으면 그 경기 내에서는 패시브가 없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납니다. 완전히 아무것도 못 써요. 예, 아예 버프가 안 생깁니다. 예, 그런 점이 있다는 거. 네, 네, 클래스 패시브입니다. 일단 아쿠아렌스는 탈라샤크의 이제 하위 호환이니까 예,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오션 템플러 먼저 볼게요. 어, 보호막을 가지고 있다면 주위 세 칸 내 아군 턴 종료 시 주문력의 사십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자신이 보호막이 해제될 때 주위 세 칸 내 아군들의 체력을 주문력의 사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키고 디버프 한 개 지웁니다. 주문력이 공격력 수치만큼 증가합니다. 네. 보호막을 가지고 있으면, 예, 그 다음에 주위 세 칸 내에서 아군이 와가지고 턴 종료를 해야, 예, 보호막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킨데룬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보호막이 해제될 때 자기 주변 아군들한테 힐을 줍니다. 그리고 디버프도 삭제하고요. 지금 요거는 약간 힐러 쪽에 특화된 그런 클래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탈라사크 볼게요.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요. 보호막을 가지고 있다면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감소하고 주위 세 칸 내 적들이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주문력이 공격력 수치까지 증가합니다. 어, 일단 공격력 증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음, 보호막이 있으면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또 세 칸 내 적들은 또 받는 피해가 증가를 합니다. 이게 받는 피해 감소가 저기 이제 전무에 치명타 데미지 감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같이 연계가 돼가지고 보면은 실버한테도 안 죽더라고요. 이게 지금 상성이 맞는데도 불구하고 네, 보호막을 뺏기고 맞아도 안 죽더라고요. 이제 고발현까지 키우신 분들 보니까. 네. 그래서 아마 기본적으로는 탈라사크를 많이들 쓰실 것 같고요. 오션 템플러도 뭐 기본적으로 좀 힐러 계열로, 그러니까 힐러 대신 넣어가지고 좀 같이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오션 템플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액티브 스킬 볼게요. 네, 아쿠아렌스에 있는 서지 스피어입니다. 이 서지 스피어는 이제 주문력의 백삼십 퍼센트만큼 공격력을 주고요. 이온화 효과를 겁니다. 이 적한테 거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주변 한 바퀴에 주문력 오십 퍼센트만큼 피해주고 이온화 효과를 걸고, 또 범위 내 타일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두 턴 동안 유지되는 이온화 지대를 또 생성을 합니다. 이게 지금 어쨌든 보호막이 처음 시작할 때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서지 스피어를 날리면 정확하게 한 바퀴까지 해서 이온화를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킨데룬은 보호막을 하나 잃게 되거든요. 그 이제 가호에서 의지로 바뀔 때 보호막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서지 스피어로, 어, 보호막을 없애서 어쨌든 그 의지로 바꿀 수 있는 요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이온화라는 게 굉장히 좀 특이한데, 그 이온화가 걸리면 음, 전격 저항이 팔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근데 희한하게 또 전격 스킬이 전혀 없어요, 이스킨데룬이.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전격 스킬을 쓰는 캐릭터들과 같이 다녀야 됩니다. 그 메디치 그 번개 스킬이나 아니면은 클라우제비츠의 썬더메어 요런 것들이 이제 전격 스킬이거든요. 그리고 뭐 베라딘 초필살기나 아니면 테얼불 요런 것들, 그리고 오필리어의 전격 메테오 요런 거가 이제 전기 스킬인데, 요런 거랑 좀 연계해 갖고 쏘면 데미지가 엄청 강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지 스피어로 이제 이온화 묻혀놓고 그 다음에 뭐 번개 메테오 뭐 요런 거 하나 날리는 이런 방법으로 가시면 좀 쉽게 많은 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타이드 배리어입니다. 요거는 이제 주문력과 저항력의 백 퍼센트만큼 피해를 막아주는 타이드 배리어를 겁니다. 이 타이드 배리어가 이제 이동력을 증가시키고요. 적 공격 시 마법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이래서 타이드 배리어를 보통 이제 마법 캐릭터한테 주고 그 캐릭터가 공격을 하는 방식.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스킬, 이거 뭐죠? 예, 서지 스피어랑 연계를 해가지고 전격 마법을 쓰는 캐릭터와 연계가 되면 굉장히 강력한, 예, 스킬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메디치나 아니면은 썬더메어 낙뢰 이런 것들이 정말 훨씬 더 강력해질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밍밍 생추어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주변 세 칸 내에 두 턴 동안 밍밍 생추어리를 만드는데요. 요 안에 이온화지대가 이제 랜덤하게 또 생성이 돼요. 그거보다도 중요한 건, 예, 영역 밖에서 공격하는 캐릭터의 공격을 오십 퍼센트 감소해서 받습니다. 지금 가장 핫한 어떤 방덱 중에 하나가 크리스티나 여제가 들어가는 방덱이잖아요. 일 턴에 초필살기 날리는 이제 그런 덱을 상대할 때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오십 퍼센트 감소이기 때문에 사실 요 밍밍 생추어리를 쓰고 나면 거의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이제 크리스티나 여제 일 덱은 좀 쓰기가 어렵지 않아졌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밍밍 생추어리가 이제 두 칸 범위인데 이게 이제 밖에서 공격하는 사람한테만 데미지 감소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두 칸 안으로 아예 들어와서 공격을 하는 경우 데미지 감소가 일어나지 않고요. 그 근접 공격이더라도 밖에서 안으로 공격하게 되면 무조건 데미지 감소가 일어납니다. 뭐 원거리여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안에 들어가서 공격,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감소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밖에서 안을 공격할 때만 데미지 감소가 일어난다는 거. 네. 초필살기입니다. 밍밍 웨이브. 버스트랑 러쉬를 선택하는 건데, 버스트는 이제 창하탄 아시죠? 이제 두 칸 뒤로 밀치면서 벽에 부딪히면 이제, 어, 스턴이 걸리는 요건데, 지금 보면은 범위 내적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이 범위가 정확하게 삼 곱하기 육입니다. 그리고 이게 맞는 적들이 다 뒤로 두 칸씩 밀리면서 벽에 닿으면은 스턴이 걸리는 요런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밍밍 러쉬, 요거는 아군한테 힐을 하는 거예요. 힐하면서 두 칸을 전진시킨다고 되어 있는데, 이 전진이 그냥 두 칸을 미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군을, 어, 만약 뒤에서 쓰-, 앞으로 쓰면 두 칸 앞으로 전진하게 되고요. 앞에서 뒤로 쓰게 되면 두 칸 뒤로 가는 겁니다. 예, 뭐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는, 예, 그런 스킬입니다. 네, 장비입니다. 어, 일단 저는 밀사, 명계 이렇게 꼈는데, 사실 공격력이 또 이제 중요한 캐릭터다 보니까 또 그냥 아예 밀사 세트로 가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명계랑 그 칠흑 세트 가실 수도 있고요. 어, 일단 체력도 중요한 캐릭이라서 어쨌든 밀사나 아니면은 명계 요거는 하나 세트 정도는 들어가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건 거의 취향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많이들 쓰시는 까마귀 같은 경우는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악세는 기본적으로 고형반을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이제 전무 보겠습니다. 공격력하고 체력이 늘어나는 전무고요. 그 다음에 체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적한테 공격당하면 확률하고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보호막을 가지고 있으면 치유량 보호막 효과가 늘어나고요. 보호막이 없으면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이거 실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보호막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바뀝니다. 이게 보호막이 늘어나는 걸로 바뀌고, 보호막이 없어지면 자동으로 공업이 돼요. 그냥 요거는 그냥 실시간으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아티팩트랑은 조금 잘 안 어울리는 그런 전무입니다. 그 전무가 꼭 필요하느냐? 어, 필요합니다. 최소한 명함은 가져가시면 좋고요. 뭐 당연히 이제 육각성이면 가장 좋습니다. 데미지 감소 때문에 그래요. 네. 룬입니다. 룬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격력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혼돈 그리고 궁극 요거를 이제 위주로 박으시면 되는데, 어 이제 오 번 궁극룬 바로 요거죠. 오 번 궁극룬 바로 치유량과 보호막 증가인데, 이 캐릭터가 보호막이 굉장히 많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보호막을 위해서 오 번 궁극룬을 꼭 박아주시는 게 좋다. 그러면 오 번하고 네, 여기 삼 번이 아마 궁극룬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혼돈 혼돈 궁극 혼돈 궁극 혼돈 뭐 요런 식으로 가시면은 될 것 같네요. 보통 발현입니다. 초필살기는 이제 단순하게 수치 증가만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어, 일단 발현을 보면은요, 첫 이 발현 때 고유 스킬이 바뀌는 것은 이제 가호에서 의지로 바뀌었다가 의지에서 다시 가호 보호막을 받을 때 일 티피가 회복이 됩니다. 음, 뭐 수치가 늘어난 건 당연한 거고요. 이제 일 티피가 추가로 회복이 되는 게 특이한 거죠. 그리고 사 발현이 되게 되면은 여기서 이동력이 플러스 이가 됩니다. 원래 플러스 일이었죠. 그리고 이제 육 발현, 팔 발현이 되게 되면은 의지에서 가호로 넘어올 때 티피가 이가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활용을 하시면 이제 티피 수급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캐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게 어쨌든 간에 아까 전에 서지 스피어를 쓰게 되면은 그 보호막을 없앨 수가 있잖아요. 없애고 한 턴 있으면 다시 보호막이 생기면서 티피가 회복되는 거기 때문에 예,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티피 수급이 굉장히 편해질 수 있다.
아티팩트 볼게요. 마지막 걸로 볼게요. 먼저 속성 과부하, 유리한 속성일 때 갖추는 공격 피해량 증가, 요거는 뭐 특별하진 않고요. 최상의 상태, 요것도 사실은 전무에서 지금 치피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아티팩트랑 좀 잘 안 어울린다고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특히 이제 요 이스킨데룬 전용 아티팩트인 이 끝나지 않은 문장, 요걸 보시면요, 받는 보호막 효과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치명타를 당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보호막이 생기는 거예요. 이 보호막이 생기면 이제 버프 해제 효과에 면역이 되는 겁니다. 전무에 보면요, 치명타 확률 감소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어울리진 않습니다. 뭐 맞으면 요런 효과가 있고 안 맞으면 좋은 거고 뭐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좀 더, 음, 연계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요런 생각이 좀 있네요. 하나 특이한 거는요, 요 끝나지 않은 문장은, 어, 해제 불가 버프예요. 그래서 이 아토믹을 맞은 상태에서도 크리티컬을 맞으면 이게 보호막이 생깁니다. 아마 거의 대부분이 요 아티팩트를 쓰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스킨데룬이었습니다. 어, 일단 공격 쪽에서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지 스피어로 그 이오나 다 묻혀놓고, 어, 오필리어 메테오나 아니면 이제 메디치 혹은 썬더메어 낙뢰, 요런 식으로 이제 연계를 하는 방법이 가장 공격 쪽에서는 유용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어 쪽에서는 사실상 힐러 대신 넣어놓음으로써 뭐 방어덱의 어떤 유지력을 이제 늘리고, 그 다음에 또 공격력이 또 그렇다고 아주 약한 캐릭이 아니다 보니까 또 아예 무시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하면 좀 상당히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까 전에 그 배리어 있죠? 그걸로 그 크리스티나 덱, 예, 그거의 일 턴 궁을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다. 예, 요런 거만 가지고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캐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고발현이 되면은 몸빵이 워낙 좋아가지고, 아, 또 이제 상위 기사단 만나면 이거 풀 발현된 이스킨데룬 상대할 생각을 하니까 또 머리가 아프네요. 네. 다음 시간에는 요 이스킨데룬이 들어가 있는 기사단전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랑이었습니다.